풍성한 가을을 맞아 중국 상하이에서 개최된 대형 컬렉션에 국내 기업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보도에 오지혜 기자입니다.
상하이에서 열린 섬유전시회 인터텍스타일 상하이에 국내 섬유업체가 사상 최대 규모로 참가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열린 이천십이 인터텍스타일 상하이는 약 삼천 개의 기업과 오만여 명의 관람객이 참가한 대규모 섬유전시회입니다. 올해 한국관에는 백십일 개사가 참가해 코트라 주관 한국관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한국과 중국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수교를 해서 지금 이십 년째 되는 중요한 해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제일 수출 국가이고 또 한국은 중국에서 가장 많이 수입을 해오는 또 국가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대한민국 섬유 패션 수출 실적이 백오십구억 이천만 불 했는데 이천십이 년도에도 더 성장을 할 것이고.
국내 섬유업체들은 합성 섬유를 비롯해 니트, 울 등 다양한 원단을 선보였고 SPA 브랜드 시장의 발달로 원단의 가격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로 바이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소재 전시회 여러 군데 많이 다니는데 어, 대개 뭐 기업에서 어떤 소재 전시회를 나와서 바로 오다로 연결되기를 바라고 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전시회라는 거는 꾸준히 참석해서 어, 거래처로부터 신인도를 갖는 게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트라나 직영부 자체에서 각 지역에 해당되는 브랜드 리서치에 대한 어느 정도 어, 업체들한테 분석을 해주시는 게 어, 영업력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서는 주요 패션 도시의 해외 무역관에서 발굴한 글로벌 바이어 십칠 개사와 중국 현지 주요 바이어 팔십여 개가 참가한 가운데 글로벌 패션 트렌드에 관한 포럼도 진행됐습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